요즘 동해는 차가운 수온과 외국 어선들 때문에 오징어 잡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때마침 오징어 어장이 형성된 전남 서남해로 어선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밤새 잡은 오징어를 뭍에 내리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오징어 상자가 차곡차곡 쌓이고 경매 열기에 작은 항구가 시끌벅적합니다. 현재 국내에서 오징어 어장이 형성된 곳은 전남 서남해뿐입니다. 경상도 지역 오징어잡이 배들이 진도 서망항으로 집결하고 있습니다. 평년보다 사 도나 낮은 수온 때문에 오징어가 안 잡히는 동해와 달리 진도 조도와 제주 추자도 해역은 수온이 이십 도가량으로 상대적으로 따뜻해 오징어 밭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요, 이쪽 뭐야 서해안 이쪽 오징어가 동해 오징어보다 좀 맛이 더 좋다 그러대요, 사람들이. 관광객들 이야기가 그래요.
오징어는 야간에 밝은 빛으로 유인해서 잡는데 세월호 사고가 발생한 지난해에는 조명탄 때문에 조업을 거의 못했습니다. 한 해 백이십억 원에 육박했던 오징어 위판액이 지난해 십억 수준으로 뚝 떨어졌지만 돌아온 오징어 풍년에 올해 벌써 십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작년에는 거의 없다고 봤죠. 보죠. 그런데 지금 저희들이 갑자기 한 삼, 사 일 정도 됐습니다만은 하루에 물량이 지금 한 육천에서 한 칠천 박스 정도.
서남해에 몰린 오징어잡이 어선은 백여 척. 오징어잡이에서 돌아온 어선들은 쉴 틈도 없이 얼음과 상자를 준비해 서둘러 출어에 나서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현승입니다.